오늘도 새로운 여행지로 향합니다. 여기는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는 구 년 전에 갔다 왔는데 그때는 뭐 막 엄청 기억이 뚜렷한 건 없었고 친구 만나러 가는 거였어가지고 딱히 그때 여행이 엄청나게 인상 깊어서 뭐 할 제가 이 지역에 대해서 할 말이 있고 이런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여기가 좀 의외로 대도시인데 엄청 메이저한 곳인데 사 대 도시 중에 하나일 정도로 메이저인 곳인데 어떻게 보면은 언론에서도 많이 안 나왔고 여행 가시는 분들이 선택을 좀 많이 안 하셔가지고 와, 이런 꿀 여행지가 있나 하는 곳인데 제가 도시로 이동을 해서 직접 소개를 드리면서 오늘의 동행인들과 함께 한번 시간 가져볼게요. 야, 이렇게 육로로 가는 것도 처음이네.
응? 그러니까 걸어가네.
보통 셔틀, 셔틀 타는데 브릿지 연결이 안 되고 이렇게 하네.
그러니까.
크루즈 타고 내리면 약간 이런 식으로 연결되잖아요. 뭐 크루즈 마냥 이렇게 들어가는 건 처음이야. 도착. 또 내려가? 옛날에 그 카타르 월드컵 갔을 때 컨테이너 구장 그거 생각나는 느낌. 임시인가? 임시 건물인가? 왜 이렇게 돼 있냐? 신발 소독 꽤 걸었습니다. 입국 심사장입니다. 여기가 컨테이너 박스 짓다 만 거 같은 느낌? 심사 어땠는데?
아니 미국 심사하는 것처럼 겁나 물어봐.
난 한마디도 안 물어봤던데?
겁나 물어보는데?
뭐,
내 그 입국 심사관만 좀 그랬나?
뭘 물어봤는데 그?
언제 언제 돌아가냐? 미국에서 미국에서 하는 것들 있잖아.
<laughs>
너 친구 몇 명 있냐? 일본에 친구 있냐? 막 이런 거 물어보던데? 너 안 물어봤어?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어, 그래.
입국 심사 아무 말도 안 물어봤어?
네.
뭐야? 왜 나 물어봐? 내 앞에도 계속 물어보더라고.
어. 난 내 여권도 제대로 안 봤어.
난 이 정도라고? 나한테 왜 이렇게 물어봐?
그냥 지문을 찍더라. 지문만 찍던데.
어, 그거는 원래 다 항상 하는 거잖아. 어, 오사카나.
어.
근데 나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 사람 처음 봤어.
자, 여기 어딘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나고야입니다. 나고야.
나고야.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안 와본 사람이 내가 봤을 때 거의 대부분일 것 같은데
딱 봐도 다른 데보다 한국인들이 없어.
들어왔을 때 공항에서부터 느껴지거든요. 와, 관광지다, 관광 시작됐다 막 느껴지는데 여기는 그런 건 없어요.
맞아.
형, 입국 심사 별로 없었어요?
입국 심사분이 나 좋아한다고 물어보더라고.
전 없었거든요.
어, 질문이 좀 많았어요.
한마디도.
뭐, 뭐 며칠 왔냐, 누구랑 왔냐. 처음 이렇게 일본에 와서 좀 많이 물어보지 않았나 싶어요. 저.
어, 일본 입국 심사 중에 역대 가장 희한한 입국 심사네요.
어, 난 진짜 제일 희한해.
나 여권도 제대로 안 봤다니까?
관상 보시네, 그러면.
아, 우리 둘이 관상이 안 좋긴 해. <laughs>
여기가 일본의 사 대 대도시 중 하나인데 정작 관광으로는 거의 뭐 대전급, 대전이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노잼 도시라는 타이틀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대전과 치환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 한번
<laughs> 아 진짜. 그러니까 입국 수속을 하잖아요. 분명히 바로 이렇게 통과를 됐는데 보니까 제가 비짓에 전 여권번호를 적어놨더라고요.
이전에 수속했던 기록 그거 그대로 썼구나.
아유, 근데 그냥 통과시켜준 거예요. 요 앞에서 알아서
그 통과시켜준 게 아니고 뭐야, 이거 실수한 거 아니야? 가서 빨리 얘기해.
잘 됐는데 뭐. 좀 잘생겼던데.
<laughs> 어, 소도시 같아. 약간 공항이 후쿠오카보다 작은 것 같더라. 제가 손이 비니까 나 하나, 내가 하나 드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너 그건 에, 넌 엠씨처럼 해.
왜, 왜? 아, 아, 이제, 아, 이게 왜 그렇게 매겨 나를.
저는 분명히 깐다고 했습니다.
아, 지호야, 근데 가방이 이렇게 좀 많구나.
저희 삼 박 사 일 아니에요?
맞아.
그러면 이건 적게 챙긴 건데.
<laughs> 이거 진짜.
아, 너 뭐 콘서트 왔니?
되게 남자짐이랑 진짜 다르.
나오자마자 여기서 셔틀을 타고 일 터미널로 이동해서 그쪽에서는 뭐 기차를 타는 것 같아요. 갑자기 누가 싸워? 화가 많이 나셨는데. 일본 사람들이 싸우는 거 처음 봐. 저 정신이 없다. 아니, 이동도 거의 아, 얼마 안 했어요. 한 이 분 탔나? 일 분 탔나? 좀 이해가 안 되는 시스템? 확실히 관광객 비친화적이라는 게 여기서 엄청 느껴져요. 알아서 니들이 가라, 우린 안내 같은 거 없다 이런 느낌이고, 백 퍼센트 다 일본어고 한국어 지원 아예 없고, 기사님이 또 많이 화나셨습니다. 아, 좀 이상해. 안 내리는 사람들은 뭐야? 왜 얼타고 안 내리는 거야? 아, 다 내리네 결국엔. 셔틀 타는 게 거의 의미가 없었을 정도였어.
그 나고야 駅までの
もし、はい。
어렵다. 아,
アイシーカードはありますか？
아이씨 카드라는 게 뭐야?
아이씨 카드 몰라.
스이카?
어.
티머니, 일본 티머니.
어, 팀원, 어, 그런 거.
아, 그게 필요해요? 현금을 사거나?
그걸로 할 거냐 티켓으로 할 거냐 그걸 물어본 것
아니면 어, 지립 티켓 할
아,
같아.
거냐 얘로 할 거냐.
헷갈린다. 저분 이름이 대전이셔, 대전.
오?
<laughs> 엄청 친절한데? 언어는 안 통해도 뭐 열심히 도와주려고 하셔. 저거 두 시 십칠 분 저거 타나 보다. 나고야 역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뭐 오사카라든지 도쿄라든지 뭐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여기는 이제 관광객 친화적인 요소가 덜해서 공항 철도 같은 걸 타고 한 시간 이동을 해야 됩니다. 엄청 조용해요, 기차가. 숨소리도 안 들려. 일본에서는 이거 버리면 난리 납니다, 진짜. 회수를 이렇게 해줘야 돼요. 자, 나고야입니다. 나고야. 도쿄 같기도 하고. 일본에 왔을 때 순수 일본인밖에 없는 관광지는 처음이어가지고 어색해. 한국인들 많이 보여야 되는데 한국인들 이렇게 없다고?
うん、ここでできます。はい。
아니, 나 바보짓 했잖아. 사놓고 안 가져와서.
이거, 이,
こ こ、買
아, 사야 되네.
아.
う、買い直すしかない。
아,
예약 내역 이런 걸로 안 된다 이거지?
이거 しかな いです
어, 어, 안 돼, 안 돼.
それしかないですね。
어, 어, 안 돼, 안 돼.
무조건 사야 되는데.
되겠냐? Can I buy here?
うん、
응.
Yeah, okay.
but、uh, card only.
내가 내 카드 살게. 나 바보짓 했으니까.
음, 음.
이거 이십, 이십삼만 원짜리거든요? 아, 진짜 멍청해.
깎아달라고 했냐?
아, <laughs> 이게 레일 패스 같은 건데 이게 있어야지 이 근처 막 기차 타고 여행 다니고 이런 게 되는 그런 거잖아요.
흥정해?
근데 이걸 미리 우편으로 받아서 가져와가지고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 교환을 하는 건데 못 가져와가지고
분명히 어제 단톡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거 꼭 가져오라.
제가 한 여섯 번 얘기한 것 같아요. 그거 꼭 가져오라고.
이렇게 이십만 원 내고 배우는 거죠.
이십만 원의 행복.
이런 걸 멍청 비용이라고 하죠.
근데 나고야 여행 자체가 이게 패스가 있어야지 좀 주변도 더 다양하게 다채롭게 둘러볼 수 있고 그래 중요한 거 아니야?
싸게. 워낙 비싸니까 기차가.
음.
예약번호 말하면은 아, 저희가 해결해 드릴게요 이럴 줄 알았는데 실물을 가져오려고 하는 건 처음 봤네. 한 이십 정도의 당근에 올리면은 일본 여행 많이 가시는 분들 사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권 매칭을 하네.
여권도 빌려줘.
미친놈아, 여권을 어떻게 빌려주냐 여행하는 사람들한테.
진짜 생돈 날린 거네. 이십, 이, 뭐야?
아니지. 그냥 안 날리는 방법이 있어. 나고야를 한 번 더 오면 돼. 아니 그 기차가 여러 군데 갈 수 있어. 아니야.
오사카도 가냐?
오사카는 안 되지.
<laughs> 진짜 이십 몇만 원을 이렇게 그냥 날 태워?
그럼 어떡해. 아, 내일 가지 마. 그러면 우리 먼저 갈게.
이거 하러 온 건데 알펜 루트인가? 그거 하러 왔어요. 혹시 너 뭐 잃어버린 거 없니?
하나도 없네.
동지 찾으려고.
아.
우리가 사이트에서 샀을 때 분명히 삼월 십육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유효한 거야. 사용 유효 기간이 언제든.
음,
근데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거는 사월 십오일부터 사용되는 거래. 여기 오피셜 사이트에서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우리는 클룩에서 샀는데. 어.
대행을 잘못한 거네.
어, 그러면 대행이 잘못한 거잖아.
어.
만약에 우리가 이걸 못 쓰면 너가 가져왔어도 못 쓰는 게 되는 거거든. 환불할 수 있는 방법은 생긴 거지.
상담원 연결을 했거든 지금.
유효기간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산 건데 지금 여기 왔더니 안 바꿔주잖아, 표를.
음, 나고야 여행이 좀 어렵다.
우리가 이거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가서 환불을 하고 표를 따로따로 사서 가는 수밖에 없네.
어. 따로 사서, 그러니까 이건 환불을 하면 되는 거잖아.
어, 어. 환불, 어, 이거는 근데 우리가 클룩에 환불을 해야 되는 거지. 밖에 없네.
아, 저 패스 자체가 사월 십오일부터네.
어, 지금 사월 십오일부터. 이거 판매가 뭔가 잘못된 거지.
이렇게 공지하면 안 되지.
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아, 지호, 지호야 걱정 마라.
응.
내가 환불 돈 다 받아와 줄게.
그냥 저기
아, 네, 그러세요.
나 떼인 돈 잘 받아.
제이알에서.
그러면은 내가 그렇게 잘못한 것도 아니네. 어차피 못 쓰는 패스였던 거잖아.
아, 그건 또 그렇게 따지면 그렇지. <laughs>
클룩 정책에 따르지 않고 여기 따르면.
지금 별로 안 사도 돼. 그러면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갑시다. 아, 이거 잘 확인해야겠다. 이거 우리 같은 낭패 겪는 사람들이 있겠다, 여행객들 중에.
근데 만약에 클룩 사이트 들어갔는데 쥐꼬리만큼 써져 있으면 어떡해?
우리는 컴플레인을 통해 환불을 받았으며 그 이후로 사이트에는 명확하게 공지가 되고 있다.
아, 네. 상담원한테 전화 한번 해볼게요. 뭐 암튼 여러 변수가 있었지만 꽃피는 날씨에 나고야다. 알앤비 호텔?
음.
여기 일 박에 얼마야?
팔만 원? 칠만 원? 사만 원?
오, 진짜 괜찮다. 커피 free? Free? 오, yes. 일본어 못해? 일본어 제일 잘하게 생겼어.
한국어밖에 못해.
아니 원래 해외 호텔에서 허니문이라 그러면은 막 뭐 선물 주잖아.
맞아.
허니문. 여기 역시 늦게 체크아웃 안 되고 시간당 다 돈을 내야 돼요. 한 시간 더 자려면 만 이천 원 정도 내야 되고. 일본은 가성비 호텔의 특징인 것 같아요. 이런 거 알아서 챙겨가라고 하는데 일본은 이게 진짜 좋아요. 나 진짜 마음 같았으면 이렇게 다 싹 가져가고 싶은데 필요한 만큼만. 가성비 호텔 수준은 딱 아늑한데요? 혼자 딱 눕기 좋고 view는 공사장 view? 저 나고야 역인 것 같은데? 입국 심사부터 조금 희한한 일도 있었고 버스 기사님 막 싸우시고 모든 게 좀 새로운 느낌의 일본이었는데 이렇게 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나고야 노잼 도시라고 하는 곳, 나고야 호기심이 생기시는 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 어 나고야 여행 한번 가볼까? 이런 분들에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되도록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을 수가 없어서 이거 식당 번역 좀 해주세요. 여기 미소 돈가스 엄청 유명하대요. 경양식 돈가스처럼 생겨가지고 나고야에서 제일 유명한 돈가스 종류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연습생.
오자마자 나마비로 때리는 거 국룰인 것 같아요. 일본 여행 평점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상징성이 되게 있는 것 같아요. 꼭 저렇게 오바를 해 일본 여행 온 한국인들. 다시 해봐.
아, 근데 달라.
맞아.
생맥주가 달라, 진짜로.
맞아. 아니 맥주 안 좋아하는데도 맛있어.
야, 너 똑같은 표정 안 나오나 보다.
컵이 딱 깨끗한 거부터가 안에 기포가 없잖아. 관리 잘하는 거지. 아, 아니 청량감이 달라.
얘 표정 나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놓고 지금 그랬어. <laughs> 그거 그렇게 하니까.
우와,
かけますね。
부먹을 해주시는구나.
오.
색깔은 그 우리나라 브라운 소스랑 비슷하다. 냄새 미쳤네.
아, 냄새 너무 맛있겠는데?
이게 미소 소스라는 거야 이게? 비주얼은 한국 경양식이랑 거의 비슷해. 그래서 맛도 비슷할 것 같거든? 우와, 된장찌개 같아.
짜장 소스에 가까운 맛인 것 같아.
나는 그 우리나라 브라운 소스에다가 된장찌개 섞은 것 같아. 짜장 느낌도 좀 있어. 아무튼 그 장 느낌이야, 그지?
근데 엄청 진할 줄 알았는데.
리뷰에 뭐 폭력적이라 그랬는데 뭐 그, 그렇게까지 폭력적이지 않은데? 아 진짜 맛있어. 간도 완벽해. 여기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 소스 사갈 수가 있대요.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이 소스를 사올 걸 그랬다 하고 다 후회를 하신대.
근데 왜 후회하는지 알 것 같아. 너무 맛있어.
한국에 차려도 잘 될 것 같다 그런 맛 아니냐?
맞아 맞아.
나오자마자 그 특유의 그 꼬릿하면서 그 약간 그 깊은 풍미가 향부터 느껴졌잖아.
어, 나고야 첫인상이 이렇게 결정되네. 음.
우리나라 사람들 무조건 좋아할 맛.
맥주랑도 잘 어울리는 거 알아? 좀 물릴만 할 때 맥주 먹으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시원하게 정리돼. 벚꽃으로 유명한 공원이라고? 나고야 다른 일본보다 좀 외적으로 수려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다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기모치.
<laughs>
아니, 맞지?
관광지화가 안 돼 있어서 오히려 더 일본 보는 것 같아.
오사카하고 도쿄하고 완전 매력이 달라. 여기는 진짜 일본 온 것 같아. 츠루마미 공원입니다. 츠루마미 공원. 야, 근데 주말도 아닌데 이런, 이렇다고?
우와, 공원을 너무 이쁘게 잘 해놨어요. 한 백 년 된 것 같지 않냐?
아니 무슨 식당이 공원 안에 이렇게 있냐?
어, 다들 밝아서 좋아.
경제가 좋나 봐.
지금 일본 경제 지금 좋나? 엔화가 비싸지긴 했어.
아 지금 화요일이야.
아싸, 나 벚꽃 봤다.
이쁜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
공일공? <laughs>
혹시 너네 고등학교 축제 이런 거 문화 있었니? 가봤니?
있었지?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학교를 갔다가 놀고 오잖아. 사람들도 많고 처음 보는 사람들, 낯선 사람들.
응.
그 고등학교 축제 풋풋함을 보고 오는 느낌이 있어.
얼마 안 됐는데.
몇 년 됐는데?
칠 년?
우리는 십오 년 됐다, 십오 년.
기억나요?
아, 그러니까
아, 기억나냐니, 야 진짜.
나 그래도 기억은 나.
풋풋한 그 낯선 설렘의 감성은 아직 있지. 아씨. 또 문제가 벌어졌어. 지하철 왜 이렇게 어려워?
표를 여기서 샀는데 환불이 되냐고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이거 환불을 받아요? 다시 사야 돼서? 우리나라는 안에 들어가서 뭐 환승을 할 거면 뭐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 안에서 그냥 직관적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일본은 지하철역이 너무 많아요. 플랫폼에 들어오는 지하철도 어떤 특정 어디를 가는 게 아니라 다 달라, 가는 방향 목적이. 그래서 잘못하면은 저희처럼 지금 헤맵니다. 지금 나고야가 난이도 제일 높은 것 같아. 또 달라 정, 그 정류장이?
어.
야, 지하철 왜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어놨냐?
얘네 민영화 돼가지고
골치 아프다. 오사카도 이 정도 아니었는데.
여기 되게 많은 것 같아. 뭔가 지하철 라인이 이것저것이 엄청 많아.
어.
사실 오사카는 국영 메트로가 있고 그리고 제이알이 있어서 그냥 거의 그거 두 개만 타면 거의 다 갈 수 있거든. 근데 여기는 뭐가 많아. 지하철이 이것저것 되게 많아.
어, 지금 우리 몇 번째 갈아타는, 몇 번째 바꿔 타는 거 잘못 왔다고. 아, 이게 또 관광객 친화적이지 않은 부분이 또 이런 것도 있네. 시간적으로 더 나을 수도 있어, 택시 타는 게. 그리고 인원이 많으니까. 왜냐면 이게 지하철 한 번 탈 때마다 한 이백 엔? 그걸 계속 바꿔서 나가서 환승도 안 돼요. 환승이 또 사는 거야, 티켓을.
근데 네 명이니까.
결국에는 어, 그 택시가 나을 수도 있다는 거지.
짧은 거리는 택시를 탑시다 그러면.
오케이. 메이저하지 않은 곳을 개척하는 이 재미가 좀 있어요. 이 시행착오 겪으면서.
네, 이것 또한 여행의 묘미지.
불확실성 즐겨야 돼.
이때 옆 사람한테 화 한 번씩 한번 내주고 싸우고 밤에 푸는 재미가 또 있어. 그 재미로 싸우려고 와, 여행도.
아, <laughs> 지우야, 핸드폰만 보지 말고 좀 알아봤어야지. 우리 지금 헤매잖아.
<laughs> 갑자기?
나고야 하면은 나고야 메시라고 할 정도로 음식이 발달되어 있는데 메시가 일본말로 밥, 식사 이런 뜻이래. 나고야가 미식으로 유명한 것 같아.
어... 와, 전혀 몰랐어. 아무도 모를걸?
근데 나고야의 히츠마부시 유명한 건 다들 아실걸? 장어덮밥.
아, 여기 장어덮밥집이야?
음, 여기가, 여기가 원조래.
최초? 천팔백칠십 년대더라고요. 백오십 년이 된 거죠 지금 여기가.
호라이켄인데 매장이 몇 개 있는데 분점도 있는데 여기가 되게 멋있고 본점이라서 의미가 있어서 일로 왔어.
어... 원래 한 1시간 기다려야 된다고.
한 시간 두 시간 기다려야 되는데 우리는 운 좋게 오 분.
어... 제주도 가면 너네 식당 웨이팅 없이 가는 거랑 비슷한 거야.
<laughs>
그런 거 아니야?
どうぞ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はい、どうぞお願いします。
어... 목욕탕 열쇠 같은 걸 주셨어. 이야, 여기가 인당 한 사, 오만 원 써야 된다고 합니다. 어, 너무 이쁘다 이 모습이. 아, 신발 벗어야 돼? 아,
아, 좋지. <laughs> 미타리, はい,はい, はい.
아. 종업원분들 옷차림이 무슨 약사님들 같지 않아? 우와. 그 우나기동이랑 얘랑 히츠마부시랑 차이가 뭔데?
우나기동은 그냥 덮밥, 히츠마부시는 이제 먹는 방법이 세 가지래. 일단 장어를 그냥 먹는 거, 그리고 파하고 뭐 이런 야채들을 곁들여서 양념에 비벼 먹는 거, 마지막으로는 이제 오차즈케랑 먹는 거. 같은 음식이지만 세 가지 방법으로 먹으면 히츠마부시고 덮밥 형식으로 먹으면 그냥 우나기동.
그러니까 간소화시킨 게 우, 우나기동이라고 할 수 있겠네 어떻게 보면.
그렇지.
어.
어, 그냥 덮밥 형식으로 먹는 게.
근데 일본 식당 특징이 말을 크게 못하겠어. 여긴 더 그래.
아, 그래서 술을 안 시킨 거야.
술 마시면 우리는, 우린 개되거든.
아, 알지.
알지는 뭐야.
언제 개 될 거야 우리?
여기서는 안 된대요. 빨리 목줄 채워 빨리.
응.
불향 미쳤다. 와. 녹아?
말도 안 돼. 기가 막혀.
야, 아까 돈가스도 감동이었는데 진짜 너무 사치스러운 맛인데? 어느 정도냐면 한 입에 먹기 아, 아, 아까워.
없어질수록 아까울 것 같아.
고기 추가 안 되냐? 와, 진짜 맛있다. 와, 장어에 비해 밥이 많은 이유는 오차즈케까지 즐기라고 하는 것 같아.
마부시가 비비다라는 뜻이래.
응.
히츠는 나무통이고 나무통 안에 비벼 먹는다는 뜻이래. 히츠마부시가.
눈으로 먹고 코로 먹고 입으로 먹고.
나고야 오자마자 식당 선택이 너무 사기다. 아, 좋다. 너무 좋다.
나 일본에서 밥 먹으면서 술이 생각 안 난 적 처음이야.
나도 나도 나도.
술 먹었으면 후회할 뻔했어. 집중해야 돼.
이런 데가 미슐랭을 안 받냐? 난 처음에 좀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먹고 나서 납득이 됐어.
응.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이 정도 가격에
한 해 가장 맛있게 먹었던 음식처럼 그게 기억에 남는다.
맞아. 어떻게 더 이상 리액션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어휘력에 따라가지 못해.
나고야 얼마나 한데?
감정도 달라, 도시랑.
더 일본 보는 것 같아. 더 현대적인 일본? 素晴らしい. 음. 놀부 주걱 마냥. 오차츠케 마지막 피날레. 여기 못 왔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 야.
그러니까
그 숯불 살짝 그을려진 그게 국물에 녹아들어서 국물 풍미가 깊어져. 야, 나고야 와줘서 고맙다 야.
나고야 진짜 잘 온 것 같아.
무시했는데 거기 누가 가냐고. 나 구 년 전에 왔을 때 백화점만 돌아다니면서 먹었던 기억밖에 안 나.
그때는 너가 먹는 거에 진심이 아니었지.
헤어져야 될 시간입니까? 뭐 우리 우리들이 뭐 편의점 맥주라도 한잔해?
아니 아니, 참 농담이야.
들어가세요.
오늘은 좀 쉬자.
오늘 그래야 내일 재밌고 모레 더 재밌으니까. 갈게요. 방에서 이상한 거 하지 마.
넌 눈치가 너무 빨라.
내일 봐요. 아, 자야겠다. 나고야 첫인상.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일본 여행이 나고야가 처음이면은 난이도가 많이 어려워질 것 같다는 생각. 일본 보통 사람들의 문화를 푹 빠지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는 나고야는 강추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비행기 값이 엄청 쌌어요. 무엇보다 최저가 비행기를 샀을 때 십칠만 원 정도에 올 수가 있었는데, 난 일본을 몇 번 와봤고 일본 사회문화적인 그런 부분에 대해서, 특히 일본 음식에 대해서 되게 좀 친숙함이 생겼고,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동남아나 뭐 제주도나 이런 선택지, 좋은 선택지들이 조금 물린다 하시는 분들이 친구들이랑 오기 너무 좋은 것 같고요. 후쿠오카랑 여행 성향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외곽으로 나갈 수도 있는 여지에 일정을 짜는 걸, 그런 걸 되게 좋아하신다. 저희 온천 갈 거거든요. 그런 일본의 교외 지역을 탐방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하는 여행지입니다. 어쨌든 너무 좋았습니다. 식도락 진짜 인정이고 새로운 모습들, 재밌는 정보들 보여드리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